이번엔 보여줘. 와. 자, 통화 갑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분은, 이분들하고 말할 것 같으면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이디 바다의 왕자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리액션.
네. 찰리의 사커라컬 블로그를 운영 중이시고요. 그리고 축구 관련 회사에 입사해 계신 실제 축구 전문가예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오케이. 수락. 오케이. 페널티킥 박주거리시 좋아요. 오, 레벨 오백이십사. 뭐야, 오백이십사. 프로게이머 첼시다. 어, 저기는 약간 섞였네. 손흥민, 뭐 하베르츠, 브란트, 발락. 아, 레버쿠젠이요? 아, 레버쿠젠이구나.
경기 시작. 곤살로 이과인.
첼시 대 레버쿠젠이구만. 아우!
곤살로 이과인.
오, nice.
패스 넘겨줍니다.
Cutback. 아, 아깝다.
손흥민.
오, 손흥민이다.
슈팅 가능합니다.
오, 야.
미들라이컨 램파드.
좋아, 나이스.
띄워줍니다. 네, 텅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슈팅 시도.
아, 나 주지, 그냥. 아, 어, 좀 좋았다, 근데.
램파드.
가나요?
정확한 크로스.
오!
가나요?
정확한 크로스.
오!
아, 우리 애기였구나. 어? 아, 아깝다.
골키퍼입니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품 따내는 기회인데요.
오, 뭐야, 저거. 오, 뭐야, 저거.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공을 안 뺏겨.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드링크워터.
나 사고 싶어. 나 사고 싶어.
다비데 차파코스타. 아, 패스 좋네요.
아, 나이스.
골 선언됩니다. 아, 움직임 좋았습니다.
뭐야, 업사이드야? 아, 씨.
에덴 아자르 크로스
어, 차! 나이스! 좋았어.
램파드.
이번에 확실히 골이다. 아, 램파드. 기가 막히네. 와, 뚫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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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어. 야, 이건 놓치지 않는구나, 완전히 이거는. 역시 아자르네요. 와, 저런 거 어떻게 한 거야? 와, 저런 거 어떻게 한 거야, 진짜? 아, 제, 제 팀 아니에요. 아, 제 팀 아닙니다. 제 친구 팀입니다. 제 팀 아니에요, 여러분. 제 팀은, 제 팀은 이억이나 될까 몰라요. 네. 아, 좀 공격적으로 하는구나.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오른쪽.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Thank you! 와! 야, 이걸 막았어? 들어갔을 텐데, 그러니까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번엔, 이번엔 보여줘. 와! 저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
푸티. 아, 패스 좋네요.
왜, 왜, 왜? 피케이야? 아, 씨.
박스 안쪽 반칙이죠. 페널티킥.
십수는 어떻게 하지, 근데?
페널티킥입니다. 아하, 레드카드는 고사하고 옐로카드도 받지 않았습니다.
아이. 진짜 잘하네.
공을 뺏어냅니다. 그대로
와, 이게 들어가?
잡습니다. 발라 잘 끊었어요.
좋아.
태클 좋습니다.
좋아, 열렸다. 나이스!
프랭크 램파드
전 채팅할 줄 몰라요.
잡아놓고 슛!
우와!
결정적인 가로채기. 오늘 경기의 승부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아, 씨.
푸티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로이스가 크로스 올립니다.
아, 아쉽다, 아쉽다. 아. 가야겠다, 이제. 끝. 다음 시간에 만나요.